가정에서의 공기 제가 이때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차량에서의 공기도 굉장히 중요해요. 현대인들이 차량에서 보내는 시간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제가 예전에 서울 살았을 때 출퇴근을 해보면 기본 1시간, 예를 들어 출근하는데 1시간 걸리면 하루에 최소 2시간은 차량 안에 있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뭐 멀리 다니는 분들은 출퇴근 시간만 하루 4시간이 걸린다 이런 분들도 많고, 차량이 내 직장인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만큼 차량 안에 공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운전하고 에어컨을 틀고 히터를 틀고 하실 때 이 내기순환 버튼, 이 버튼 절대 누르고 다니시면 안 돼요. 이거는 제가 아까 집 이야기 했을 때 창문을 다 닫아놓고 환기를 안 시키는 것보다 바깥에 매연이 좀 있더라도 환기를 더 자주 시켜주는 게 집안 공기가 깨끗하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논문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차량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기순환으로 해놓고 여러분들이 계속 다니게 되면 오히려 이 안에 공기가 더 나빠지는 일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으로 이 내기순환을 틀고 다니시면 또 안 좋은 점이 차량 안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점점 올라가게 됩니다. 이산화탄소가 얼마나 안 좋은지는 제가 지금부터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실내 이산화탄소 환경 기준치라는 게 있어요. 실내 이산화탄소 환경 기준치에서는 실내 이산화탄소가 1000ppm을 넘지 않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을 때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700ppm을 넘어가면 우리가 불쾌감을 느낀다고 해요. 그리고 1000ppm이 넘어가면 우리 졸음을 유발한다고 하거든요. 운전하는데 졸음운전하게 되면 안 되잖아요. 졸음운전이 교통사고 위험 요인인 건 아시죠? 작년에 우리 와이프 졸음운전하는 트럭이 고속도로에서 와서 그냥 뒤에서 때려 박아가지고 우리 아내가 <laughs> 큰일 날 뻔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저 진짜 등골이 서늘했었는데 졸음운전 방지를 위해서라도 이산화탄소 농도 줄이는 것이 중요해서 이 내기순환 버튼 눌러놓고 다니시면 안 돼요. 2000ppm을 넘어가면요, 메스꺼움, 두통, 구토 같은 증상을 유발한다고 해요. 저도 이 내기순환 버튼 누르고 다니면 안 되는 줄 몰랐을 때는 바깥에 막 고속도로 매연이 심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버튼 누르고 다니다 보면 장기간 운전하면 머리도 아프고 목도 막 뻐근한 것 같고 그런 것들을 많이 느꼈었거든요. 지금 제가 이런 지식을 알고 나서 내기순환을 틀어놓지 않고 외부순환으로 해놓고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다니면 이런 일들이 확실히 좀 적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멀미 예방 도움이 되니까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3000ppm이 넘는 상태에 장기간 노출이 되게 되면 이거는 이산화탄소 중독 같은 위험에 노출이 된다고 해요. 우리 자동차가 생각보다 그 자동차 안에 공기 용량이 크지가 않아요. 평균적으로 뭐 차량마다 물론 다르겠죠. 경차도 있고 뭐 SUV, 대형 SUV도 있고 한데 평균적으로 2000리터라고 해요. 2000리터가 어느 정도냐? 보통 여러분 가정에 있는 냉장고의 크기가 한 1000리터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양문형 냉장고의 용량이 1200리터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그거 두 개 정도 용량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공기를 우리가 내부 순환으로 해놓고 계속 마셨다 뱉었다 마셨다 뱉었다 하면 공기 중에 있는 산소 양은 줄어들 거고 이산화탄소 양은 늘어나게 될 겁니다. 이름이 나오는 부분이라서 제가 컨닝을 좀 할게요. 예전에 모카라는 자동차 관련 유튜브 채널에 김한영 기자님이라는 기자님이 실험하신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을 보시면 성인 3명이 내부순환으로 해놓고 자동차를 타고 갔을 때 10분 만에 3300ppm까지 이산화탄소 농도가 올라갔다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혼자 타고 다닌다 하더라도 3분의 1 소모한다고 치면 30분이면 그 정도 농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외부 순환을 해놓고 다니셔야 된다라는 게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한 이유고요. 그러면 외부 순환으로 다니고 있는데 고속도로에 정말 많은 매연과 미세먼지와 중금속들 이런 것들이 떠다니고 있을 텐데, 그러면 그거를 그냥 그대로 마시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제 경험담인데 저는 이사를 엄청 많이 다녔어요. 어쩌다 보니까 제가 신혼 때 잠시 살았던 대구의 모 아파트는 고속도로 IC, 고속도로 지나가는 길 바로 옆에 살았거든요. 하루만 창문을 열어두면 발바닥이 새카매지고 양말이 새카매지고 그런 일들이 생겨요. 근처에 있는 집도 그러할진데 여러분들이 고속도로 또 차량이 많이 다니고 있는 도로를 다닐 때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프리미엄 필터를 사용하셔서 그런 안 좋은 매연과 미세먼지들을 걸러주는 작업을 잘 할 수 있는 필터를 골라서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차량에서 외부순환으로 하면 공기가 어떻게 유입되냐 하면요, 와이퍼 아시죠? 그 와이퍼 아래쪽에 보면 비가 오면 이제 빗물 떨어져서 고이는 그 부분 아실까요? 그 아래쪽으로 공기가 유입되는 배기구라고 해야 될까요? 그 유입되는 곳이 있어요. 그러면 그곳을 통해서 공기가 들어와서 차량의 필터를 통해서, 여기가 필터가 닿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공기가 빠져나오는 부분이에요. 그 필터를 통해서 공기가 여기로 들어가서 바깥으로 빠져나와서 내 차량 안으로 공기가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필터에서 여기에 나쁜 물질들이 다 걸러지거든요. 좋은 필터를 골라서 사용을 하시고요. 그래도 제가 광고를 받았는데 이 필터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이 필터의 장점은 HEPA 11등급을 받은 필터다. 물론 HEPA 13등급이 더 많은 미세 입자들을 걸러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미세 입자도 걸러주지만 공기의 유입도 저항이 너무 세서 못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는 최대 HEPA 수치는 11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신 그거를 더 잘 걸러주고 많은 공기를 유입시키기 위해서 이 필터는 이거를 촘촘하게 구겨놨어요. 제가 아까 왜 이거를 구겨놓는지, 벌집 구조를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촘촘하게 구겨놔서 좀 더 많은 표면적을 가지고 공기가 유입될 수 있도록, 그리고 나쁜 물질들이 잘 걸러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필터예요. 이런 프리미엄 필터들이 얘만 있는 것이 아니고 모 회사 또 모 회사, 좋은 회사들에서 나오는 필터들이 많이 있는데요. 가격이 엄청 비싸요. 근데 제가 얘를 추천드리는 거는, 이거는 그런 프리미엄 필터 중에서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라서 추천을 드리게 됐습니다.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고민해 보시고 사용해 보시는 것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좋은 차량용 공기청정 필터를 고르는 기준 같은 게 있을까요?
아까 제가 다른 필터 고르는 기준하고 동일한 것 같아요. HEPA 11등급 들어가 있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구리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한번 보세요. 구리가 들어가 있어서 이게 불이 옵니다. 그죠? 전기 전도 물질이기 때문에 네, 뒷면에 구리가 없는 부분, 뒷면 공기가 빠져나가는 부분이니까 구리가 필요 없겠죠. 구리가 없는 부분에는 이렇게 제가 깊게 갖다 대도 불이 안 들어옵니다. 진짜 광고할 때 이런 것들 많거든요. 우리 제품에 구리가 들어갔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뜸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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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놓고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 제품 보시면 이렇게 찍었을 때 불이 올 정도로 제가 아무 곳에나 찍어도 불이 다 들어오거든요. 구라 안 치고 구리를 함유시켜 놨다는 것들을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구리는 미량동 효과라고 해서 이제 항바이러스 효과도 가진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제 연관 자료를 우리 PD님이 띄워주실 텐데, 예전에 메르스 때 구리가 메르스 바이러스를 사멸시키는 그런 효과를 가진다라는 연구들도 진행된 바가 있어요. 어쨌든 구리라는 성분은 세균이 구리를 만나면 세균이 이게 영양성분인 줄 알고 구리를 잡아먹어요. 그러면 구리가 세균의 세포막을 뚫어주고요. 그러면 세포가 죽겠죠. 뚫으면서 또 구리라는 성분이 활성산소를 좀 끌어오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세균을 죽여주는 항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기 필터에 나쁜 물질을 그냥 붙잡아 놓기 위해서 활성탄 또는 구리 이런 성분들을 이제 흡착제라고 해요. 중금속이라든지 미세먼지 같은 것들을 내가 딱 끌어안고 있어 줄 수 있는 물질들, 그런 것들을 많이 활용하는데, 실제로 활성탄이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유는 제가 중금속 치료에서 우리 활성탄 성분의 영양제를 먹어서 몸 밖으로 배출시킨다고 설명을 드렸듯이 활성탄이 이걸 잡아놓는 능력이 좋아요. 구리는 그만한 효과가 있지만 비싸요. <laughs> 비싸서 다른 필터 회사들에서 원가 절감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는데, 이제 가성비 뛰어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구리를 사용을 했더라고요. 그것 또한 이 필터의 한 가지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 그냥 HEPA 11등급 이상의 필터, 그리고 표면적이 넓은 필터를 사용하시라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동 차량용 필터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큐에드에서 이 필터를 만들면서 바이러스에 대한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다, 항균 효과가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을 공인된 기관에서 인증을 받은 내용들이 있어요. 다른 필터를 혹시 고르시게 되더라도 이런 인증된 기관에서 인증된 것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구입을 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이 필터를 교체하실 때 이런 것들도 좀 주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거냐 하면 차량용 필터 투입구에 얘 필터를 투입을 해 놓으면 사실 이 필터와 그 바깥쪽 공간에 유격이 좀 생겨요. 그러면 차가 빨리 달릴 때나 뭐 바람이 빠르게 들어올 때, 또는 이게 사용한 지 너무 오래돼서 여기 이미 많은 물질들이 걸러져 있을 때 이 저항값이 세지면 공기는 바깥으로 새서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런 새서 들어오는 공기들의 유입을 막기 위해서 마트 같은 데 가시면 3M 스펀지 붙이는 거 그 미리별로 팔거든요. 걔들을 사서 여기 딱 돌려서 붙이신 다음에 이거를 필터 거치구에 꼽게 된다면 보통 이게 아래쪽으로 내려가도록 설계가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차량용 이 화살표 방향대로 설치하시면 되는데, 공기가 들어와서 차량 안으로 들어올 때 요 바깥으로 새서 들어오는 부분들을 좀 막아줄 수 있으니까 스펀지 같은 것도 좀 꼭 좀 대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필터의 교체 주기는 6개월이라고 해요. 물론 주행거리나 내가 얼마나 차를 자주 타냐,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오염도가 어떠냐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6개월에 한 번 정도는 교체해 주시는 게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까 제가 도입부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 지금 영상은 광고 의뢰를 받고 촬영하는 것이 맞아요. 제가 처음 유튜브 시작했던 그 취지는 그런 광고가 목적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광고에 치중되지 않게 시청자분들께 좀 좋은 정보도 드리고 의학적인 내용도 좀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 부합하는 제품이었기에 광고 수락을 한 거거든요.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사용했을 때는요. 큐에드라는 제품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요. 제 말만 너무 믿는 것보다 또 검색해 보세요. 요즘 검색 다들 잘 하시잖아요. 해보시면 나쁘지 않다는 거, 일리가 있다는 거 충분히 이해하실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사용을 해주시고, 앞으로 미래 사회에는 미세먼지나 중금속이나 또 이제 공기청정기 같은 부분에서 좀 더 중요성이 대두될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좋은 제품들 사용하시고요. 건강한 삶 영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